새로 구매한 컴퓨터가 고장이었습니다. 구매한 지 보름도 안 된 새 컴이 수리를 뭐 어쩌겠습니까?
빠빰 빰빰 빰빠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빠 빠빠라빠라빰.
똥컴으로 편집해야죠.
없다.
라고.
나 찍은 데가 폭탄 터져야 돼?
응.
음,
어?
왜?
블랙, 바로 블랙 존인데?
헐. 여긴 아니다. 오빠이 오빠 주고.
음, 먹어, 먹어.
드디어 바지를 챙겨 입은 후.
아까 이 마을에 있었는데.
어디?
일 번 핑. 빠졌나?
뭔 소리야 이게?
모르겠어.
저 멀리서 싸운다.
바람이야 바람.
죽었는데 한 놈?
여기도.
괜히 쌌나? 저쪽으로 붙어야 되네. 여기 돌. 그
어, 내가 다 개피 만들었는데. 씨.
<laughs> 정당에도 있다. 가야 하는데.
지금 요 어디에도 있거든?
오, 나 한 발 딱 맞추고. 보니까 딱 맞추고.
잘했군, 잘했군, 잘했. 누구
근데 쟤를 다른 애에서, 다른 애가 쏘는데 또? 여기 있다.
죽었어?
여기, 여기, 여기 정면. 더블유 정상이요? 여기. 고개 깔짝깔짝.
돌?
네. 여기 삼 번 핑.
아, 자기장 온다.
삼 번 핑 그대로 있어요. 나 쏜다.
아, 오케이. 널, 널 쏴?
네, 저 보고 있어요. 자기장 싫어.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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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휴, 배를 반동 보소. 그 벙, 벙커 왼쪽에 하나 있어, 재영아.
어, 봤어.
그대로. 아,
벙커 쪽 잡자, 이거. 아이고, 아, 나 이거 반동을 못 잡겠다. 그 바로, 바로, 왼, 바로 앞에 있어, 재영이. 어, 벙커 쪽으로 돌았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너무 각이 안 좋았어.
저 집 살릴게요.
어. 아, 여기, 여기, 더 붙어. 어.
보이나, 이게?
저 위에 있잖아, 지금. 이 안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안에 있어.
같은 팀인가?
글쎄. 지금 총알 갈았거든? 들어가면 안 돼, 아직. 나오려고 하나 보다. 기절.
나이스. 한 번
와!
한번 그냥 내밀지 말고 각, 각만 지워 그냥.
와! 실피야.
아, 들어가 그냥 신경 쓰지 말고.
나온다, 지금.
아, 그냥 나와야 되니까. 들어가. 가. 들어가야 돼. 걸로 가지, 걸로 가면 안 되지.
왼쪽으로.
어.
아, 파츠가 너무 없어갖고, 이거.
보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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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어가.
아래로 쭉 내려가야 되는데 집 쪽으로 안 붙으려나?
왼쪽, 왼쪽으로 가야 돼, 왼쪽. 어.
큰 집으로 붙자. 아이고 아이고 쏜다.
가, 가, 가. 못 멀어, 멀어, 못 맞춰.
아,
걔는 어딨어?
일단은, 일단은 숨고 봐. 뚫렸네, 여기.
아 뭐야. 으앙, 갑바가 없어요. 오늘 대, 대, 대기. 또 가야 돼. 이런 씨. 어, 오. 붙는 소리 들린다.
어, 온다.
사운드, 사운드.
붙었다. 와.
두 팀이네, 두 팀.
또 왔다.
와우, 오케이 했노. 간파 방향 배낭이지? 할 수 있어요.
조끼 다 터졌네.
저기 얘네 거, 나 머리 노리는 애들 있어서 멀쩡한 애들 있을걸?
네.
아, 아, 얘네 템이.
조끼 없다.
쏠.
또 온다.
잡았어, 잡았어.
조끼. 어, 스물고 삼조끼. 야.
갑시다. 죽어, 죽어, 우리.
어.
보니야, 아, 늦었다, 보니.
전파 방향에 있는데도 늦어?
막았어, 상가방으로.
상가방.
아니, 그거를 전파 변화.
오빠, 저 옷 어때요?
어, 그, 그, 그 와중에 옷을 갈아입었어, 왜.
오빠!
으, 으,
정면에 있다. 우리 못 본 것 같아야지. 일 킬로미터 들어갔어요.
야, 다다다다. 홀랄랄라.
응? 봤나 보다.
아, 그, 그 와중에 옷을 갈아입고 왔어, 왜.
왜 이쁘잖아.
어떠니? 이쁘고 좋구만. 오빠 혹시 음료수 있어요?
<laughs> 어, 잠깐만. 두, 두 개 줄게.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담벼락 붙었다. 여기?
어, 어, 어디? 아, 쟤도 문제인데 여기에 하나 더 있잖아, 여기?
일, 이,
언덕, 언덕 위에 올라가네.
이렇게 말고,
어.
아니야, 그, 신경 쓰지 말고, 아, 보지 말고 들어가야 돼.
근데 쟤네를 잡아야 돼, 들어가려면. 아, 아닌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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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자. 씨, 모르겠다.
어.
에라이 모르겠다.
그래, 능선이 많이 져 있네.
소금 떨어지 있네. 어, 정면 앞에.
어, 이 앞에.
어? 어.
어, 나 없어.
어.
아, 나 반동 못 잡아. 붙었다.
벙커 아니다.
어, 있네.
어, good.
잡았어? 담벼락을 붙, 붙자.
어. 파밍 그만해야 돼.
뭐 있는지 보려고.
왼쪽 언덕에 있다.
아,
왼쪽 언덕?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엎드렸다. 오케이.
나이스.
우측 언덕에서 쏜다. 컨테이너까지 뛸게 나. 아야. 아, 약이 없어.
오른쪽 가면 똑같이 가, 왜.
오빠, 구상 저 아홉 개 있어요.
아오?
아, 오케이.
<laughs> 오, yes.
<laughs> 야.
저 돌로 붙어갖고.
여기?
아. 같이 있으면 안 좋아.
정상이 있다, 정상.
아.
정상 있는 거 기절.
와.
어, 이제 빼고 셋,
왼쪽 집에 하나 있는 것 같고.
둘, 이 대 이.
올라간다.
올라가? 어디?
정상 쪽으로
어, 올라간다, 저기.
아, 오케이.
하나 올라가 있어. 여기 능선장 있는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이거 자기장 인해야 되거든? 계속 쏴줘봐.
네.
이 대 일 대 일인가?
아, 너 인이고.
안 보여.
한 놈이 어디 있을까?
있다.
어디지? 아, 확인, 확인.
여기, 여기.
담벼락 뒤.
네. 나 하나가 어딨지?
일단 걔만 봐. 담벼락 뒤.
한 대.
여기 있네.
걔 마, 라스트 이제. 아, 걔 보자. 그거 안 봐도 안 봐도 안 봐도 안 봐도 돼.
아, 왜 그래? 내가 피하고 있는데, 지금.
아니, 걔 안 봐도 된다고. 이대리라.
어디 있어? 아, 왼쪽에서 뭐 떨어졌다. 저 담벼락 뒤에 있는 거 같은데 보나?
네. 뭐 던, 이게 없네.
기다리고 있으면 이겨. 자기장이 좋아서. 안 넘어가. 나온다.
불타고 있는데? 우후! 와, 나 팔 킬 했어. <laughs> 우후.
대박. 얘 뭐 있니?
<laughs>
없네.
아, 저, 저기요.
Nice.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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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